네, 다시 한번 이 자리까지 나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성경 본문을 읽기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드디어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창세기 50장 마지막 부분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창세기 1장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그 말씀으로 시작했는데 53번의 시간에 걸쳐서 이제 오늘 마지막 요셉이 죽는 그 내용으로 창세기가 끝을 맺고 있습니다. 요셉의 죽음과 함께 아울러서 이제 야곱의 죽음이 먼저 있었습니다. 야곱이 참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 내 인생 나그네 길을 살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야곱이 죽자 야곱이 남긴 그 유언대로 자신들의 그 조상들이 묻힌 가나안 땅에 나를 묻어달라는 야곱의 유언에 따라서 이제 장례 절차가 진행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요셉은 애굽의 총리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아닙니다. 그래서 애굽 왕 바로에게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오겠다라고 허락을 요청하게 되고, 또 그 요청을 받은 바로가 이제 허락하게 되면서 요셉을 비롯한 야곱의 아들들, 성경 본문을 보면은 어린 아이들과 소떼와 양떼만 고센 땅에 남겨두고 모든 사람이 다 장례를 치르러 가나안 땅으로 올라갔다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거기에는 바로의 궁에 있는 원로들, 애굽의 원로들, 애굽의 모든 사람들까지 그렇게 함께 야곱의 장례에 참여하였고, 심지어는 군인들과 또 기병들까지도 함께 호위를 하면서 야곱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고센에서부터 가나안 땅까지 긴 장례 행렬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참 야곱 나그네 길을 살았죠. 그의 삶은 그 자체로 보면은 나름 재산도 가지고 있었고 자녀들도 가지고 있어서 뭔가를 이룬 것 같이 보입니다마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아직은 하나님께서 자신과 아버지와 할아버지에게 약속했던 그 언약이 야곱에게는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야곱은 참 초라한 삶을 살다가 이방 낯선 땅에서 그의 생을 마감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야곱이 마지막 그 무덤에 묻히는 그 장면을 보면은 결코 초라한 인생이라고 보기가 힘든 것입니다.
한 일개의 이방인이잖아요. 애굽이라는 큰 나라에 몇 안 되는 가나안 땅에서 이주해 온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죽었다고 해서 바로 궁에 있는 대신들, 원로들, 모든 애굽의 원로들, 심지어 마병, 기병들과 군인들까지 호위하면서 그것도 장례를 치르게 가지 않지요. 그 사후에 시신을 처리하는 데만 40일이 걸렸다고 합니다. 애굽에서 야곱의 죽음을 애곡하는 동안 기간이 70일이었다고 합니다. 두 기간이 합쳐지는 것인지 연속되는 것인지는 알지 못하겠지만, 그러나 어쨌든 그렇게 애굽에서 70일을 애곡하게 됩니다. 그리고 매장지에 가서 또 7일 동안 또 애곡을 하는 것입니다. 매장지까지 이동하는 기간이 있죠. 그러니까 굉장히 긴 시간 이 야곱의 죽음을 온 이스라엘과 또 온 애굽 사람들이 함께 슬퍼한 것입니다. 야곱을 이 장례 행렬이 지나가던 중에 한 장소에 머물게 될 때 그곳에서 사람들이 막 애통해하니까 그걸 지켜본 사람들이 야, 애굽 사람들의 눈물이다 라며 그렇게 부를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막 상당히 많이 참 야곱의 죽음을 안타까워 여긴 것이죠. 어쨌든 이렇게 야곱이 가는 그 마지막 생애를 보면 결코 초라하지 않는, 정말 하나님의 본향으로 돌아가는 그의 그 마지막 모습은 영광스러움으로 가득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야곱의 장례가 끝나고 난 다음 이제 형제들이 남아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형제들에게는 지난 과거의 잘못이 있습니다. 요셉을 자신들이 노예로 팔았잖아요. 그러다 보니 아버지가 있는 동안에는 아버지 때문에 요셉이 참고 있었겠지만 이제 아버지 야곱이 죽고 나니 자신들을 미워하는 그 마음이 있어서 자신들에게 해를 끼치지는 않을까 하는 그 두려운 마음으로 요셉에게 찾아갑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게, 아버지 생전에 요셉 너에게 이 말을 꼭 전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했다. 요셉아, 내 형들이 너에게 좀 나쁜 짓을 했을지라도 다 잊어버리고 이제는 다 용서해 주어라. 그러면서 이제 요셉에게 우리가 당신의 종이 될 테니까 용서해 주세요. 그렇고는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요셉이 눈물을 흘립니다. 왜 그랬을까? 한편으로는 그들이 지금 애굽에 들어와서 야곱이 17년을 살다가 죽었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의 형제들과 그 가족들이 애굽으로 이주하는 모든 과정, 이주해서 그곳에 정착하는 과정, 정착해서 살아가는 모든 과정 속에 누구의 보살핌이 있었나요? 요셉의 보살핌이 있었지요.
요셉이 정말 진심을 다해서 그들을 돌보고 있는데 그 요셉의 진심을 모르는 거죠. 아버지 때문에 해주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그게 아니죠. 이미 자신의 형들을 다 용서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앞서 보내셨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17년 사는 동안 이 형제들은 그걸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져 가고 있는지를 이해하지 못하는 그들의 무지함 때문에 아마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내 요셉이 다시금 그들을 위로합니다. 그 내용이 19절부터 20절에 21절까지 보면 있는데 나눠드린 교환이나 성경 본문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위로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하나님께서도 지금 당신들을 벌하지 아니하시고 당신들을 구원하시기로 이렇게 나를 사용하고 계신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보다 더해서 당신들을 벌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겠다는 것이죠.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한 것입니다. 참 그죠? 요셉의 형들 입장에서는 미안한 마음이 있어서 그렇겠지만은 그러나 그 속에서 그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 이루어진 일이라는 것을 고백하였고, 그런 고백 속에서 다시 만나고 그곳에서 정착하며 살아가는 그 일련의 과정들, 흉년이 어떻게 7년이 지나가고 그 7년 이후에 어떻게 다시 나라가 회복되고 각 개인과 각 가정의 삶이 회복되는지를 충분히 보고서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역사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데 전혀 그런 이해가 없는, 그저 자기만 살기에 급급해하는 그런 모습들 대단히 안타깝죠. 요셉의 그 위로는 그냥 말로서 안심하도록 시키는 그런 어떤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 속에 자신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표면적으로는 형들이 자신을 팔았지만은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 속에 자신이 팔린 것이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앞서 보내신 것이다. 그럼 자신들만 그런 게 아니죠. 한 것은 형제들이지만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그 일을 위해서 요셉이 팔리게끔 하신 것입니다. 그 형제들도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 속에 있다는 것을 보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스스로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역사죠.
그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시는 일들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잘 안다고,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그렇게 자랑했던 사람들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 아닙니까? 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율법학자들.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죠. 그런데 그 일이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그 일로 역사되는 것이죠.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바로 요셉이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때는 그게 잘 몰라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사역에서 인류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는 그 죄라는 것은 참 이로 말할 수 없는 그런 악한 일이구나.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선으로 바꾸셔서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그 일로 역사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미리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자, 요셉, 이제 아버지 야곱이 죽고 이제 요셉의 시대가 됐는데 성경 본문은 요셉의 시대를 아주 짧게 그냥 기록하고는 바로 요셉의 죽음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110세를 살면서 자신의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그 자녀들을 자신이 요셉이 키웠습니다. 왜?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자신의 아들이지만은 누구의 것이 되었나요? 아버지 야곱의 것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것이 되어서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에 한 지파를 차지하게 되었죠. 야곱이 유언을 하면서 뭐라고 했나요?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지만 그들의 자녀들은 내게 속하게 될 것이다. 아마 그 말씀을 따라서 요셉이 자신의 이제 손자들이죠. 손자들을 양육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요셉에게도 어느덧 죽음의 순간이 찾아오게 되고 자신이 죽을 날이 가까웠다는 것을 알게 된 이 요셉 역시 이제 유언을 남기는 것입니다. 본문 23절부터 보시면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자, 이 이야기가 지금 요셉의 입에서 나오는데 이 이야기를 듣는 요셉의 형제들, 요셉의 손자들, 조카들 기분이 어떨까요?
좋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이제 애굽에서 정착하고 살고 있잖아요. 지금 요셉은 적어도 50년 이상, 지금 그 야곱의 죽음 이후에 적어도 50년 이상 정도의 시간이 지난 것으로 그렇게 여겨집니다. 그러니까 한 70년 정도 시간이 지난 거예요. 벌써 두 세대 가까이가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미 고센 땅에 정착을 해서 살고 있고, 또 요셉이라는 아주 훌륭한 총리, 애굽의 큰 거대한 인물이 집안의 어른으로 있기 때문에 그 땅에서 대우받고 살고 있는 그 사람들. 그런데 그들에게 요셉이 남기는 말이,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돌보시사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으로 여러분들을 이끌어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돌보시면은 애굽 땅에서 더 잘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땅에서 뿌리 잘 내리고 여러분들 중에도 나 같은 총리가 한 명 또 나오고, 총리만 나오는 게 아니라 장관도 나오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애굽에서 한 자리를 차지하고 살도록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그래야 될 건데 그게 아니라 거길 떠나야 된대요. 거기에 한마디 더 덧붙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라 그러니까 자신의 형제들이 아니라 자신의 후손들입니다. 여러 대가 있겠죠. 그 자손들에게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자신은 애굽에 묻힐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해골이라도 좋으니 나는 이 땅에 묻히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땅으로 가겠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요셉의 이 유언은 아브라함의 언약에 근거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면서 내 자손들이 400년간 애굽에서 이방 땅에서 종살이를 하게 될 것이지만 400년이 지난 후에 내가 그들을 다시 이끌어내어서 내게 약속한 그곳에 이르게 할 것이다. 요셉은 그 언약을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언약은 언제 실현되는 것인가요? 당장 요셉이 죽고 난 다음 실현되는 게 아닙니다. 400년이라는 긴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야 실현되는 내용입니다. 실제로 요셉이 죽고 난 다음 그의 형제들이 요셉을 그냥 입관, 관에 집어넣는 것만 했지, 하관, 우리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하관, 이제 땅에 묻죠. 그걸 하관이라고 하는데 하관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입관만 했습니다. 향 재료를 넣어서 시체가 이제 좀 천천히 부패하도록 그렇게 장치를 했겠죠.
그리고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후에 이제 출애굽기를 읽어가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을 하게 될 때에 드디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대로 400년의 시간이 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가게 되었다. 그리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셉의 해골을 메고 나왔다라는 말씀이 출애굽기 12장, 13장에 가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 오랜 세월이 지난 동안 다수의 이스라엘 자손들은 요셉의 유언을 다 잊어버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멈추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들이 다 잊어버릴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멈추지 않으시고 반드시 실행하시는 것입니다. 자, 요셉이 있는 동안 대우받고 살았습니다. 그죠? 야곱의 죽음의 행렬만 보더라도요. 요셉 때문에 있는 일입니다, 그게. 그죠? 요셉이 애굽의 총리였고 애굽을 멸망 가운데서 죽음 가운데서 구원해낸 영웅이 아니었더라면은 애굽의 그 원로들, 바로 궁의 대신들, 그 사람들이 야곱의 장례식에 참여하지 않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셉이 살아있는 동안은 대우받고 살았습니다. 애굽에 사는 게 좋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는 애굽의 왕들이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의 생활은 그냥 쉽게 표현하면 지옥과도 같은 나날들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들에게 있어서 그 시간은 멈춰버린 시간일 것입니다. 그죠? 그런데 시간이 멈춰 있나요? 아니죠. 시간은 계속 가는 것입니다. 가는 것. 우리도 코비드 19가 딱 터지면서 어때요? 지금 한 2년 반 가까이 이제 시간이 지나가고 있는데 시간이 멈춘 것 같잖아요. 그런데도 시간을 지나가서 벌써 2년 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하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 새롭게 하면서 다시 이제 옛날의 삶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죠. 이 세상은 그렇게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멈춰진 것 같은 그런 고통스러운 순간, 긴 시간이었지만 바로 그 시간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가시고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그 시간을 채워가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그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해진 시간이 차게 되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그때 뭐 그 전까지 기억하고 계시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고 계셨던 그 하나님께서 그때 그들을 이끌어내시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 역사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요셉의 그 죽음과 요셉의 유언이 가지고 있는 아주 독특한 면인 것입니다. 그건 앞서 이제 야곱의 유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세기 그 첫 시작은 사람의 창조, 생명의 시작의 내용으로 기록이 되었었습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창세기가 끝나는 이 50장 제일 끝부분 무엇으로 장식하고 있나요? 죽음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첫 시작은 생명으로, 그리고 제일 마지막이 죽음이라는 게 참 이 아이러니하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시죠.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네가 정녕 죽을 것이다. 안 먹으면 산다. 안 먹으면 산다는 말씀이 기록이 안 돼 있어서, 그죠? 근데 분명히 그 말씀의 뒷면은 안 먹으면 산다. 네, 먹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안 먹고 살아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3장부터 등장하게 되는 내용들은 인간의 타락, 그리고 그 타락으로 인한 범죄, 그 범죄의 결과는 결국 인간에게 죽음이 찾아오죠. 그 사이에 여러 가지 기록들이 있습니다만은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하고 여러 가지 기록들이 있습니다만은 결국은 끝이 어떻게 되나요? 죽었고 죽었고 죽었고, 여기 요셉도 이제 죽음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창세기 마지막 부분에 있는 야곱과 요셉의 유언을 보면은 죽음이 끝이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인생이 죽으면 끝이 아니구나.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죽지만은 나 여기 애굽 땅에 묻힐 의사가 없다. 아브라함과 이삭이 묻힌 그곳, 그곳이 내가 묻힐 자리다. 나를 메어서 거기에다 장사해달라. 요셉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요셉이 자신이 언제쯤 그 땅으로 갈런지 정확하게 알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날이 빨리 오지 않을 것이라는 것은 알았습니다. 왜? 자신의 해골을 메고 올라가라는 그 표현에서, 그죠? 자신이 죽자마자 아버지 야곱처럼 그 땅에 가서 가나안 땅에 묻히지 않을 거라는 것은 요셉이 충분히 인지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 요셉이 죽어서라도 내가 가야 할 곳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사람들은 야, 죽어서 가는 게 뭔 소용이냐? 죽어서 가는 천당, 죽어서 가는 천국이 무슨 소용이냐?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더 중요하지. 애굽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하지. 근데 요셉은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그럴싸한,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요셉 정도면은 그럴싸한 무덤도 만들고 아주 멋들어진 묘비명도 만들고, 그래서 오고 오는 애굽의 모든 세대들이 그 무덤 앞에 딱 서면은 위대한 영웅 요셉 살다가 죽었다. 그죠? 거기 한마디 더 덧붙여서 그의 자손들을 선대해라. 뭐 이렇게 써놔 보십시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걸로 끝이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도 필요 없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땅도 필요 없고 천국도 필요 없는 것입니다. 근데 요셉이 그렇지 않았어요. 자신의 매장지를 애굽에 만들지 말아라. 그곳에 이르는 것을 자신의 최고의 소원으로 고백하면서 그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고백한 것입니다. 근데 그게 가나안 땅 이야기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하나님의 구원의 그 역사가 계속 진행되면서 신약 시대가 이르게 되자 하나님의 계시가 우리에게 좀 더 밝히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때 믿음의 선조들이 죽어서라도 가기를 소원했던 그 본향이 가나안 땅이 아니라는 겁니다. 히브리서를 보면, 히브리서 11장 15절 16절 보면 그들이 눈에 보이는 본향인 가나안 땅을 정말로 가고자 했더라면 얼마든지 갈 수 있었다. 그런데 그들이 정말로 가고자 했던 곳은 가나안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한 도성. 어딘가요? 새 예루살렘. 어딘가요? 천국이죠, 천국. 하나님 나라. 신약시대의 새로운 그 계시가 우리에게 좀 더 확장되고 분명하게 드러나면서 야곱이 소원한 것, 눈에 보이는 가나안 땅이었 것처럼 보이고 요셉 역시도 그 가나안 땅에 묻히는 것이 소원처럼 보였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그들이 정말로 소원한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한 도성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 품고 살아야 할 곳이죠. 우리는 우리의 생애가 나그네의 생애요, 우리 자신과 이 시대의 범죄로 인한 험악한 세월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나그네 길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우리의 험악한 세월에 하나님의 용서하심과 위로하심이 함께 하고 있음을 분명히 확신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참 많은 실수를 하고 때로는 참 씻을 수 없는 그런 범죄를 하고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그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겨 주시면서 더러워지면 또 씻겨 주시고 잘못되면은 다시 돌이키게 하시고 보듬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고 양보해 주시면서 우리와 함께 가고 계시죠. 우리가 걸어온 길이 그런 그 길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도 그 길인 것입니다. 바로 이런 확신 속에서 걸어가는 그 성도가 진정으로 복을 누리고 사는 성도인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의 생명이 끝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을 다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사람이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인생들은 죽으면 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죽으면 끝이 아닙니다. 우리의 앞선 세대들도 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죽으면 끝이라고. 자기가 볼 때 끝이니까 끝이지요. 근데 끝이 아닙니다. 언제 끝인가요? 하나님께서 끝을 내실 때가 끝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 끝에 당신께서 예비하신 그 아름다운 곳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영접하시고 우리의 지난날의 모든 허물과 죄가 완전히 사함을 받고 눈물도 없는 것, 아픔도 없는 것, 한숨도 없는 것, 염려도 없는 것, 그곳에서 하나님의 그 충만하신 은혜를 누리며 우리를 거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날이 있음을 분명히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의 나그네 길, 험악한 삶이라 할지라도 결코 절망하지 마시고 소망 중에 당당하게 살아가시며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소망을 함께 나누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 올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긴 시간 동안 창세기 말씀을 살펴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그 말씀의 인도하심에 따라 늘 순종하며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확신하며 믿음 가운데 의연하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복된 성도의 일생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